디모데후서 3장 10절부터 17절까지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무릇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박해를 받으리라. 악한 사람들과 속이는 자들은 더욱 악하여져서 속이기도 하고 속기도 하나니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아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오늘도 이 새벽에 주님의 거룩한 성전으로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그리고 7시에 온라인으로 함께 하시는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추수감사절 특별 새벽기도회와 그리고 지난주 추수감사주일을 통하여서 감사에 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말씀처럼 하나님을 향해서 감사의 고백을 하루하루 선포하시면서 보내고 계신가요? 우리 일상에서 누리는 모든 것들이 당연하고 익숙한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자 은혜임을 기억해서 감사의 고백이 넘쳐나시기를 바라고요. 또 감사의 고백이 넘쳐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깊어지고 견고해지고 친밀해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계속해서 디모데후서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디모데후서는 로마의 2차로 감옥에 갇혀있는 사도 바울이 순교를 앞두고 그 영적인 아들 디모데를 향해 기록한 최후의 유언적 서신이라는 성격을 갖고 있습니다. 특히 디모데에게 고난에 대한 것들을 언급하면서 더 나아가서는 복음을 위해 고난받을 것을 이제 교훈하고 격려하고 있어요. 그렇다면 디모데를 향한 사도 바울의 교훈은 무엇인가? 오늘 그 교훈을 세 가지로 나눠서 좀 보도록 하려고 하는데요. 첫 번째 교훈은 디모데에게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들을 전하고자 했습니다. 당시 디모데는 에베소 교회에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에베소 교회의 상황이 좋지는 않았어요. 거짓 교사들이 에베소 교회에 침투하고 그 에베소 교회를 파괴하려고 했기 때문이죠. 한마디로 디모데는 이런 거짓 교사들과의 그런 보이지 않는 싸움에 놓여 있고 또 고난 속에 놓여 있는 상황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고난 속에 놓여 있는 디모데에게 용기를 주기 위해서 중요한 교훈을 전하는데 먼저 자신이 지금까지 어떻게 살아왔는지를 설명하고 있어요. 10절과 11절 말씀입니다. 나의 교훈과 행실과 의향과 믿음과 오래 참음과 사랑과 인내와 박해를 받음과 고난과 또한 안디옥과 이고니온과 루스드라에서 당한 일과 어떠한 박해를 받은 것을 네가 과연 보고 알았거니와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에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비록 두 절밖에 안 되는 작은 분량이지만 이 두 절밖에 안 되는 말씀 속에는 사도 바울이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을 위해 살아왔음이 묻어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복음을 전하는 사명자로서 사도 바울의 삶을 생각해보면 우리가 믿음의 본으로 생각할 만큼 화려해 보이지는 않을 수도 있어요. 그렇게 볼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에게 위협도 많이 당했고요. 온갖 고난과 고통을 당하기도 했죠. 결국엔 어떻게 됩니까? 감옥에 갇혀서 죽을 위기에 놓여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사도 바울은 끝까지 복음을 포기하지 않았고 디모데에게 이 서신을 전하고자 글을 쓰고 있다라는 거예요. 복음 때문에 죽을 고비를 넘기면서 오히려 그의 내면이 더욱더 성숙해졌고 단단해졌습니다. 그래서 본문 11절 말씀에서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주께서 이 모든 것 가운데서 나를 건지셨느니라. 로마로부터 고난과 핍박이 점차 심해지고 있는 상황에 놓여 있는 디모데에게, 거짓 교사들에 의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디모데에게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진리를 붙잡고 소망의 날까지 참기를 원하는 그런 간절한 마음을 담아서 자신의 삶을 예로 들면서 디모데에게 용기를 주고 있어요. 자신의 삶을 자랑하면서 높이려는 게 아니라 너도 내가 당한 고난과 핍박을 알고 받지 않느냐. 하지만 우리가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용기를 가질 수 있는 이유는 주님께서 나를 건지셨듯이 너에게도 주님께서 함께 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이 부분을 전하고자 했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중요한 부분은 표면적으로만 보면 고난과 핍박 중에서도 하나님이 자신의 생명을 건지신 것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강조하고 있는 부분은 뭐냐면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믿음이 흔들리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자신의 믿음을 보호해 주셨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기 때문에 나의 믿음을 지킬 수 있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을 둘러보면 우리를 유혹하는 세상의 소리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의 말씀보다 이런 세상의 소리, 저런 세상의 소리에 귀를 기울일 때가 있어요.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믿음을 넘어뜨리기 위해서, 약화시키기 위해서 다양한 방법으로 우리의 연약한 부분을 건드리죠.
너 혼자잖아. 이런 상황 속에서 버틸 수 있겠어? 사도 바울이 경험한 것처럼 우리 삶 속에서도 이런 고난과 유혹의 소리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십니까? 당신의 자녀를 결코 홀로 두지 않으시는 분인 줄 믿습니다. 어떤 고난과 핍박에도 유혹의 소리에도 능히 이기시는 줄 믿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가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견고해질 수 있도록 지키고 계시는 분이 하나님인 줄 믿습니다. 이 놀라운 사실을 디모데에게 전하고자 했다라는 거예요. 디모데를 향한 사도 바울의 두 번째 교훈은 그 삶의 기준이 말씀으로 세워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본문 14절 말씀에 이렇게 나와 있죠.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이 14절 말씀이 메시지 성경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잘 들어보세요. 그러나 저들의 일로 당황하지 말고 그대가 배워서 믿은 것을 굳게 붙잡으십시오. 여기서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확신한 일에 거하라라고 말하고 있는데요. 거하라라는 표현에는 원어로 계속해서 끝까지 머물러 있어야 한다라는 의미가 함축되어 있습니다. 무슨 말일까요? 여러분, 거짓 교사들의 특징이 어떻습니까? 새로운 이론과 교리로 무장해서 미혹한다라는 것이 그들의 특징이지 않습니까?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은 이 거짓 교사들이 주장하는 것들에 당황하는 것이 아니라 외조모 로이스와 어머니 유니게 그리고 나 바울로부터 배운 참된 복음의 진리를 확신함으로써 끝까지 머물러 있어야 한다라는 것을 지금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즉 디모데 너의 삶의 기준이 너가 지금까지 머물러 왔던 것처럼 말씀으로 서야 한다라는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화요일마다 다음 세대를 위한 웨슬리 기도회를 진행하고 있는데 웨슬리 기도회 때마다 기도 제목 중에서 자녀들을 위한 기도를 매주 하고 있습니다. 그때 어떤 기도를 하냐면 우리 자녀들의 삶의 기준이 세상으로 맞춰지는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달라고 기도를 하고 있어요. 우리 자녀, 손자, 손녀들이 살아가는 세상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담임 목사님께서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 중독이라는 것이 우리 자녀들의 삶 속에서 너무나도 가깝게 맴돌고 있지 않습니까? 특히 SNS를 진짜 많이 하잖아요. 10대 청소년들 중에서 스마트폰 과의존 위험군이 3명 중에서 1명 이상인 시대 속에서, 그리고 핸드폰 이용 시간이 하루 평균 4시간 이상 되는 시대 속에서 우리 다음 세대가 살아가고 있어요. 삶의 기준이 점점 점점 이런 SNS나 핸드폰이나 게임이나 이런 걸로 맞춰져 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15절 말씀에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메시지 성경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길을 보여주는 것은 오직 기록된 하나님의 말씀 외에는 없습니다. 그리고 시편 119편 105절에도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세상에서 주는 즐거움과 만족감과 유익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일시적이다라는 거예요. 우리 삶 속에서 참된 즐거움과 참된 만족감과 참된 유익을 영원토록 누리기 위해서는 나의 발에 등이 되시고 내 길에 빛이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만이 우리의 삶의 기준으로 세워질 수 있어야만 한다는 겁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우리가 먼저 그런 말씀이 삶의 기준되는 삶을 통하여서 얻게 되는 그런 참된 행복감, 그런 유익들을 우리 자녀, 손자, 손녀들에게도 전해줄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디모데를 향한 사도 바울의 마지막 교훈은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온전하게 한다라는 겁니다. 본문 16절과 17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하려 함이라. 이 암송으로 많이 외우는 유명한 말씀이기도 하죠. 앞에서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말씀을 기준으로 삼아야 되고 말씀 위에 서야 한다는 것을 중요하게 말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사도 바울은 이 말씀이라는 것이 왜 우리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되고 말씀 위에 서야 되는지 그 이유를 밝히는데요. 그 이유가 네 가지로 소개되어 있어요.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는 것이라고 나오죠. 여기서 교훈과 책망은 좀 교리적인 요소로 생각할 수 있고요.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는 것은 실천적인 요소로 좀 생각할 수 있습니다. 먼저 교훈은 어떤 뜻을 갖고 있을까요? 하나님 당신 뜻을 말하고 있고요. 책망은 원어로 유죄를 판결한 것이라는 뜻을 갖고 있는데 거짓 교사들의 잘못된 교리로부터 보호해야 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이 거짓 교사들이 잘못된 교리를 들고 나왔을 때 하나님의 뜻이 나타나 있고 잘못된 교리를 바로 잡아줄 수 있는 말씀 위에 바로 서야 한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바르게 함은 그리스도인들을 옳고 곧은 길로 향하도록 지도하는 그런 실천적인 행위를 말하고 있고요. 의로 교육함은 훈련이라는 뉘앙스를 함축하고 있는데 하나님의 뜻을 표준 삼아서 그리스도인들을 훈련시키고 연단시켜야 된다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즉 말씀이 삶의 기준으로 세워져서 훈련하고 연단해야 된다라는 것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한마디로 고난과 핍박 속에 놓여있는 디모데에게 이런 부분들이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말씀이 삶의 기준이 되어야만, 말씀 안에 머무르는 삶을 살아야만 이런 유익들을 누리게 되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될 수 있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본문 17절 말씀을 제가 메시지 성경으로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는 말씀을 통해 온전해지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마련하신 일을 이루어가게 됩니다.
결국 사도 바울이 디모데에게 전하고자 하는 핵심은요, 말씀 안에 머물러야 한다. 말씀 안에 머물러서 말씀이 삶의 기준 되어야 되고 말씀을 통해 우리가 온전해짐을 경험해야 한다 라는 것을 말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말씀 안에 머무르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살펴봤던 사도 바울의 교훈이 디모데에게만 해당되는 게 아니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자 마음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어떤 상황을 마주하더라도 참된 진리이자 하나님의 뜻이 기록되어 있는 말씀 안에 머무르는 삶을 살아갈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말씀 안에 머물러야만 올바른 길을 향해 달려갈 줄 믿습니다. 말씀 안에 머물러야만 지혜를 얻고 능력을 얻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 안에 머물러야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풍성한 열매를 맺게 될 줄 믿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셔서 언제나 말씀 안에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까 함께 불렀던 찬송가 200장 가사를 다시 보시면 후렴에 이런 가사가 있어요. 1절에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그리고 2절 후렴에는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렇다면 나의 길과 믿음을 밝히 보여주는 것, 우리가 값없이 받아서 생명길로 갈 수 있는 원동력은 무엇인가? 바로 아름답고 생명샘이 되어주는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죠. 여러분, 예레미야 15장 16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군의 주 하나님, 저는 주님의 이름으로 불리는 사람입니다. 주님께서 저에게 말씀을 주셨을 때에 저는 그 말씀을 받아 먹었습니다. 주님의 말씀은 저에게 기쁨이 되었고 제 마음의 즐거움이 되었습니다. 이런 말씀이 있어요. 우리 삶 속에서 때로는 힘들고 어려운 일들을 마주할 때도 있지만 오늘 디모데를 향한 사도 바울의 교훈처럼 말씀 안에 머무를 수 있기를 바라고요. 말씀 안에 머무르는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 비록 상황은 힘들었지만 말씀 안에 머물렀을 때 모든 것이 기쁨이었습니다. 모든 것이 즐거움이었습니다. 라는 믿음의 고백을 선포하시기를 바랍니다. 힘든 상황과 어려운 상황, 고난의 상황을 잘 지나갔다고 해서 더 이상 오지 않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잘 지나갔음에도 힘들고 어렵고 고난의 상황은 또다시 올 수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그런 순간들을 마주할 때만 말씀을 붙잡는 것이 아니라 사도 바울이 그랬던 것처럼 끊임없이 말씀 안에 머물면서 우리의 내면을 더욱더 단단하게 성숙하게 만들 수 있어야만 한다는 겁니다. 바라는 것은 매일매일의 삶의 기준이 말씀으로 세워져 가시기를 바랍니다. 매일매일의 삶이 말씀을 통해 경험하게 되는 기쁨과 즐거움으로 흘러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욱더 견고해지고, 아, 말씀 안에 머무르는 것이 우리 삶의 정답이구나 라는 것을 확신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언제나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 오늘 디모데를 향한 사도 바울의 교훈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매일매일의 삶이 말씀 안에 머물러야 한다는 것을 살펴봤습니다. 때로는 힘들고 어렵고 고난의 상황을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끊임없이 말씀 안에 머무르는 훈련을 통해 우리의 내면이 더 단단해지고 성숙해져서 우리가 마주하게 되는 고난의 상황들을 능히 이겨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말씀 안에 머물렀기 때문에 모든 것이 기쁨이었다고 즐거움이었다고 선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수표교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이 땅에 우리 교회를 세워주시고 116년이라는 시간 동안 지켜주심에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이 지역과 사회 그리고 열방을 향해서 주님의 대위임령을 순종하여 선교적 교회로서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많은 목회 사역을 담당하고 계시는 김진우 담임 목사님과도 함께하셔서 언제나 지치지 않도록 새 힘을 부어 주시옵소서. 수강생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우리 교회에 17명의 수강생들이 있습니다. 이제 정말 얼마 남지 않은 이 시간 속에서 이들의 마음이 점차 조급해지고 불안감이 생길 수 있겠지만 그 마음을 헤아려 주셔서 하나님께 맡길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평안함으로 끝까지 집중하여 최선을 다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 안나선교회, 모세선교회 등 신앙에 선배되는 성도님들이 있습니다. 추워진 날씨 속에서 건강을 지켜주시고 언제나 하나님을 향해 감사의 고백이 넘쳐나는 성도님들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지금 이 시간에도 열심히 땀 흘리며 헌신하는 청장년 선교원들이 있습니다. 어디를 가든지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일꾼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프신 환우분들에게도 함께 하셔서 속히 회복되고 건강이 치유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이 예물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귀하고 아름다운 것에 쓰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 동안에도 말씀 안에 머무르며 기쁨과 즐거움을 누리는 귀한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소망 되시고 구원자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하시.